반갑습니다. 속담에 바늘구멍으로 황소바람 들어온다고 하지요. 이 겨울에 창문 틈을 꼭 잠그는 것과 잠그지 않는 것이 차이가 크더라고요. 그 틈이 없는 듯한 미세한 틈 사이로도 바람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저 어렸을 때는 창문을 쫄대로 비닐을 쳐가지고 창문을 꼭 막기도 했습니다. 우리 마음도 이런 미세한 방심이 틈을 만들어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마음 안에 온갖 욕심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대종사님께서는 선한 습관을 들이기 위하여 공부하는 중에도 조금만 방심하면 알지 못하는 가운데 악한 경계에 흘러가서 처음 목적한 바와는 반대로 되기 쉽나니 이 점에 늘 주의하여야 착한 인품을 이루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방심이라는 건 처음에 내가 방심하는 줄도 모릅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지나다 보니 어느새 그 주의하는 마음의 구멍, 구멍이 크게 뚫려 있는 것을 알게 되지요. 인간관계에서도 그래요. 나는 저 사람을 굳게 믿어 라고 말을 하는데 누군가 그 사람에게 그 사람에 대해서 안 좋은 얘기로 이간질을 했을 때 처음에는 아유 그 사람은 그럴 리가 없어 라고 굳게 믿다가도 그 말이 기억 속에 남아서 문득문득 떠오릅니다. 그러다 보면 처음에는 그 얘기가 떠오르고 생각이 나고 이게 돌아봤을 때 아, 기분 나쁘다라고 생각을 하다가 그 다음에는 왠지 나도 모르게 설마 그 사람이 그랬을까? 하고 조그만한 의심이 또 일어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다가 그 사람이 서운할 일이, 나, 서운할 일을 나한테 하, 했다 하면 그 순간 불같이 일어나서 정말 그랬군, 역시 그렇군 하고 나도 모르게 그 말에 물들어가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의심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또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일어난다고 하지요. 내가 그 말에 속는 줄 알고도, 아이 그 말은 거짓말일 거야 속는 줄 알고도 나도 모르게 점점 점점 속아가요. 그것은 내 마음의 빈틈을 타고 들어서 이 어리석은 마음이 내 마음을 지배하고 있는 것이지요. 사실은 상대방이 나를 속이는 게 아니라 내 안에 견고하지 못한 그 믿음이 스스로 나를 속이고 있는 것이죠.
이것이 더 좋나 저것이 더 좋나 시기하고 비교하다 보면은 그 마음들이 스스로를 의심하게 만들고 속게 만듭니다. 그래서 자꾸 더 비교하게 되고 더 시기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자꾸 스트레스가 되어 한순간도 편하기, 편할 날이 없어요. 어떻게 하면 이 불편한 마음이 사라질까 하면서 지금 여기에 있는 것이 아닌 다른 것을 쫓게 만듭니다. 그래서 욕심을 만들어내고 마음의 어리석음이 점점 커지는 것이지요. 그래서 부처님 말씀에 마음을 공부해서 부처를 이루고자 하는데 그 부처를 구하려는 그 마음도 도둑놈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생각을 멈출 때에는 좋다 싫다 하는 일체의 생각도 일체의 옳다 그르다 하는 시비도 나지 않게 굳게 마음의 문을 닫아야 합니다. 그리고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코로 냄새 맡고 입으로 맛을 보고 들어오는 그 느낌들도 내 마음에 머무르지 않게 해야 합니다. 그래서 텅 비고 비어서 고요한 우리의 본래 마음을 길러야 합니다. 생각의 문을 잘 닫는 것이, 빈틈없이 닫는 것이 정신을 수양하는 방법입니다. 이 생각 저 생각에 끌려가면 다시 정신을 차려서 텅 빈 본래 그 자리를 바라봅니다. 지금 제 소리를 듣는데 이 생각 저 생각을 하다 보면 제 소리가 잘 들리지 않지요. 그런데 생각이 없는 그 마음에서 이 소리를 들으면 밝고 분명하게 알게 됩니다. 이렇게 생각의 문을 잘 닫고 나서 보면 오히려 밝아지는 정신의 힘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잘 닫는 힘이 쌓이면 마음의 문을 또 잘 여는, 지혜롭게 여는 힘도 거기에서 나옵니다. 그리고 생각을 내고 안 내는 자유로운 정신의 힘도 생기고, 기쁘고 슬프고 마음의 천국과 지옥의 문을 내 마음대로 열었다 닫았다 열었다 닫았다 하는 마음의 힘이 생깁니다. 더 나아가 우리 인생을 마음대로 조종할 수도 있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하는 마음 공부가 바로 이 마음을 잘 조종해서 이 세상을 잘 운전해 가자는 것이잖아요.
우리 마음을 잘 살펴서 작은 틈 사이로 들어오는 이런 잡념들, 생각들을 잘 막아서 생각의 길을 탁 끊어버리는 공부를 정성으로 해봅시다. 우리 인생이 변하는 기적이 바로 여기에서부터 시작을 하는, 합니다. 함께 마음 공부 잘하는 공부인 됩시다. 감사합니다.